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아, 오늘은 충청도 괴산, 괴산의 조령산에 있는 만수사에 왔습니다. 여기는 당할머니, 어, 그리고 여기는 도사 할아버지, 어, 그리고 여기는 구산신, 여기는 산신당, 가운데는 용궁당. 아, 오늘 이렇게 온 이유는 어, 일요일날 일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어, 날 잡고 왔어요. 그리고 또 어, 며칠 전에 고사를 지낸 분도 계시고, 또 어, 신당에 초를 키신 분도 계시고, 어, 그리고 저의 영검을 달라는 기도와 우리 실장님 자수정 가수님 어, 건강을 달라는 기도 드리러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네, 어, 참 한산하고 좋네요. 저기 도깨비당 있죠, 도깨비당. 예, 저도 도깨비당 자주 기도를 하고요, 올 때. 오늘은 여기 군웅, 아픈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군웅에서 기도를 하고, 그리고 어, 용궁당에 앉아서 어, 구산신이나 용궁당에 앉아서 기도를 할 예정입니다. 네, 여러분, 음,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